진짜 오랜만에 폴가이즈나 한번 어떨까. 폴가이즈도 안 한 지 몇 달 돼가지고 폴가이즈 몇 판 하고 있다가 이제 오랜만에 한다. 어? 놀라운 겨울축제? 이거 새로 나, 나온 건가 보다? 놀라운 겨울축제? 일 동안 이거나 듣고 있자. 라라라. 이거 스무 명밖에 안 하나 봐, 이거는.
빼고 말해줘야 하니 다시 crying in my room 성에
근데 이거 원래 근데 폴가이즈 이것도 백 명씩 하는 거 아니야? 본인도 이게 지금 아니 뭐 들으라고 만들어준 거 아니야 애초에?
보여줄게 숨겨왔던 love is real 되면 다시
근데 듣다 보니까 나쁘지 않아. 그리고 오히려 괜찮아.
waiting around is always 걸까 No, so lonely 매일 속에서 연습해 척키스지 crying in my room 포기했거든.
그러니까 에이아이 컬 괜찮아. 그 저번에 뭐 그 라떼 뭐 에이아이 뭐 그런 거는 좀 그냥 그랬는데 그거 에이아이는 괜찮아. 저 팬씨가 어떻게 뭐 장인 정신으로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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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는지는 몰라도
But still I want it more, more, more.
나쁘지 않아 퀄리티가.
난 이제 내게서 짜릿한 거
아이씨. 왼쪽 아이씨. 뭐야? 뭐야 쉽네. 별거 없는데? 이런 생존 쪽은 그래도 좀 뛰어난 면이 있는 것 같아 확실히. 서바이벌 본능이라는 어? 우리 구십 년대생들은 어렸을 때 이제 사막에서 살아남기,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그런 거를 항상 이제 필독 도서를 읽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서바이벌 상황에서는 굉장히 강한 면모가 나온다고. 또 살아남기 시리즈를 전혀 읽은 것 같지가 않아. 몸 놀리는 게.
갈라치기 해가지고 싸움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커뮤니티 하는 새끼들 제발 좀. 끌려가지고 한심해 보면은
저거랑 이거랑은 다른 거야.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냥 남
아니 저거는 남녀 차별하지 말라는 거고 저거는 남녀 갈라치기를 하지 말라는 거잖아. 내년에 서른 아니야, 십 대야.
그냥 얼음 타서 그런 게 아니야. 얼음이 근데 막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가지고.
누가 서른이야. 아니 세는 나이가 아니라 그 윤, 윤석열 나이로 해야지. 이제 언제적 세는 나이를 갖다가 지금 글로벌하게 우리도 그 만 나이로 가야지 임마.
들어가자.
어? 잡아! 아유 나이 새끼야. 지금 급해 죽겠는데 자꾸 지랄이야 이거. 야 아닌가?
출산율이 완전 바닥을 치는.
뭐야 끝났어? 아 이거 스쿼드 할 수 있나? 그 스쿼드 있지? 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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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없나 우리 팀? 가자 가자 가자. 자 준비해. 다 준비해 준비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내
저희는 엄청 lovely 내 눈 속에
근데 님들 듣다 보니까 괜찮지 않아? 노래가? 오히려 이게 더 이제 원곡 같은.
I'm feeling lonely, but but still I want it more.
자, 자리해라, 자리해라, 자리해라.
난 이젠 내게 좀 we still bad.
어?
Oh,
아, 지금.
tell me, tell me, tell me now.
없어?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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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say what you like.
에라이. 좋아하지 마. 졌어, 이 새끼야.
궁금해 나 예상한 옷이마 한편의 무비 같은 순간 속에 갇힌 나 평소 관심 없던 일들이 면할 but I
분위기 파악 좀 해. 이 버러지 새끼야. 뭐해, 혼자서. 폰 모으고 그냥 좋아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 하고 혼잤네. 그냥 꼴보기도 새끼. 콩 새끼. 초록대가리, 응? 강낭콩 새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스쿼드 한번 하자. 스쿼드. 스쿼드로 한번 가자. 우리 저번에 치킨 한번 먹어야지. 저번에도 한번 먹어봤는데. 아, 교촌 치킨 먹고 싶다.
Tell me like you know me
이번에 해가지고 서열 좀 이거 정리 좀 해야지. 어? 더럽게 못해 우리 팀.
좋았는데? 야, 우리 팀 이거 누구야? 못 들어온 사람? 저 까만색 저거 흑인 누구야? 분발 좀 합시다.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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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일삼일님 뭐야, 우리 팀 아닌데?
안녕하세요.
나 이 사람아, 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이씨. 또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다가 길 다 밝혀지고 가면 되네. 끝까지 있나 보네. 어, 나 이거 모르는데? 뭐 나 들어오면 다 들어오는 거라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그래, 이번엔 좀 진지하게 한번 가보자고. 가자! 씨발. 아이.
아무리 노력해도 내게 돌아오는 건
아, 이게 약간 이거 신체로 치면 왼팔과 오른팔 역할이거든. 파이로하고 제가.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뭐 있으나 마나고. 그 몇 명은 그 대기하고 있어. 좀 시원찮으면 바로 그 불펜 교체 들어가야 되니까 사인 주면은 바로 들어와. 야, 그러니까 이번엔 좀 진짜 진지하게 웃음기 싹 빼고 가자. 야, 출발 지금 너무 좋아. 예. 아. 아. 성공했네? 긴 말 안 한다. 나는 이번에 실력으로 보여줄게. 닉네임을 좀 켜놔야겠다. 일 팀 감시해야 돼. 누가 그 뺀질뺀질 노는지 열심히 하는지. 해리. 아이고, 일삼일 뭐 하나 이거요. 다음 타자 빨리 준비해. 불펜에서 몸 풀고 있어 빨리.
좀 불안불안했다. 야, 알지? 진짜 이거 엄- 진짜 잘하는 거 이거 알지? 나 최후의 생존자가 되니까 님들은 좀 빨리 아, 나를 따라다니든지 아니면 눈치껏 잘해. 이거는 이렇게 사이드에 있으면 안 돼. 최대한 중앙에 있어야 돼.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아, 파이로 밀어가지고 옆에서. 그래도 너무 오래 살았기 때문에 커버가 되는 것이 떨어졌지만 벌써 피하기? 응? 하지만 난 괜찮았어. 근데 이런 거 하면 진짜 내가 태생적으로 유리한 게 존재감이 없어가지고. 아, 내 옆에 있으랬잖아. 얘는 나가 내가 있는지도 몰라. 아, 씨팔놈 진짜 안 오네. 한 번을 안 오네. 코코스 새끼가 저거. 아, 개새끼 저거. 진짜 안 오네. 야, 바우트 나왔다. 끝났다. 결승이지. 야, 끝났어, 끝났어. 이거 알지? 바우트 맵. 이거 나 옛날에 잘했다니까? 새끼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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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로 와가지고 새끼가 이게 아이 씨, 저, 야야야 저 저 저 저 저 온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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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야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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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이 끝났어? 야! 야! 야, 이거 스크린샷 찍어놔야 돼. 씨. 존나 멋있었다 진짜. 와, 기막사 미친 새끼. 이렇게 양악하면 재밌냐? <laughs> 너무 재밌어. 아니 이게 바우트가 뭐냐면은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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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렸을 때 이거를 되게 많이 해봐가지고 본능적으로 몸에 배어있어.